안녕하세요, 된넘입니다. 오늘은 Britz앰프 내장형 스피커 단자를 한번 수리를 해볼 텐데요. 이 제품은 미용실에서 사용하시던 제품인데 이렇게 단자 끝부분을 만지면 잡음 소리와 함께 소리가 들어 나왔다 안 나왔다는 증상 때문에 수리를 부탁하셨고요. 원래 이런 제품까지는 제가 수리를 잘 안하지만 그 단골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거라서 어, 거절하지 못하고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. 단자는 이렇게 기역자로 된 단자로 교환을 할 거고요. 네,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겠습니다. 일단 저는 스피커 관련해 갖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선 위치 파악을 위해서 테스터기로 선 정보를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일 끝단이 흰색, 중간단이 빨간색, 그리고 피부 벗긴 선 따로 연결이 되어 있질 않네요. 선을 움직이면 안에서 끊겼다는 게 확인이 감이 옵니다. 자, 저는 잘 모르기 때문에 순서대로 넣어주면 되겠네요. 순서대로. 아니면 글루건으로 고정해주는 게 제일 낫겠네요. 뜯어서 일단 여유있게 뜯어주고, 자, 인두기를 준비하고 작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 안쪽은 글루건으로 고정을 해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일단 소리가 잘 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로 음악을 듣지 않기 때문에 기본으로 들어있는 자, 출력도 재생도 제대로 되고요. 소리도 정상적으로 잘 나옵니다. 네, 소리가 잘 된 걸로 확인이 되고요. 이제 내부에 글루건만 도포를 해주고 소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글루건은 이렇게 흘러내릴 때 쏘시는 게 제일 잘 붙습니다. 너무 두껍지 않게 움직이지 않게 잘 고정이 되었고요.
네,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. 이제 가져가서 조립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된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